구글에서 대한민국 미남 마케터라고 치면은 첫 번째 페이지에 나오는 라인입니다. 첫 번째 페이지에서 이제 순위가 떨어졌었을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스터디 카페 웹사이트입니다. 지금으로부터 한 2달, 3달 정도 전에 사이트가 1페이지에서 사라졌었습니다. 몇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. 왜 떨어졌었냐? backlink가 떨어졌는데 backlink가 떨어진 것보다 더 큰 문제가 뭐냐면은, 자, 가서 비율을 봐보세요. 지금 현재 있는 웹사이트의 비율은 1등이 39%가 마이스터디 카페라고 하는 앵커 텍스트가 붙어 있죠. 제일 먼저 제가 웹사이트를 올렸었을 때 비율이 26%, 제일 많은 것이 마이스터디 카페라고 하는 제가 원하는 키워드 플러스 뭐 브랜드 이름이 붙은 거죠. 이제 이게 24개 붙어 있었는데 떨어졌을 때 가서 보면요, 이렇게 돼 있었어요. 근데 브랜드 키워드가 하나, 나머지가 다 떨어진 거예요. 스터디 카페가 11개가 제일 위로 가니까 1페이지에서 떨어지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작업을 했어요? 제가 다시 마이스터디 카페라고 하는 backlink를 좀 더 보충을 한 거죠. Referring 도메인 숫자가 250개였었는데 80개가 된 걸 보면은 현저히 많이 떨어졌죠. 하지만 backlink를 보충을 하고 비율을 다시 맞추고 나니까 순위가 올라가서 지금은 구글에서 보시면은 순위가 1페이지에 없던 것이 다시 1페이지까지 나오는 이런 현상이 이루어졌습니다. 웹사이트 바뀐 거 하나도 없고요. 사이트에 있는 내용 추가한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. 뭐 가지고 올라갔냐? 이 비율이에요. 순위가 떨어졌을 때 여러분께서 확인하셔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요. backlink가 아마 퀄리티가 떨어졌거나 아니면은 경쟁자가 나보다 더 좋은 비율이나 더 좋은 사이트에서 backlink가 걸렸을 확률이 있어요. 경쟁자는 그렇다 치더라도 왜 떨어졌냐? backlink를 한번 검사를 해보시고요. 떨어졌으면 어떻게 된다? 이 비율을 다시 맞추고 나면은 순위가 다시 살아난다 라고 하는 거를 이 사례를 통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했으니까.